수능 문학의 신, 시대인재 김재훈 쌤, 숨어서라도 들어야 할 전설의 강의, 지금부터 일 분 안에 소개합니다. 시대인재 국어 김재훈 선생님. 대일외고 교사 출신으로 평가원 출제 의도를 명확하게 분석하는 수업으로 유명합니다. 특히 문학 중에서도 운문문학 강의가 최고입니다. 지문을 빠르게 훑고 context를 잡은 후 선지 모순 분석, 관점 이탈, 선지와의 관계성 분석, 이런 논리적 방법으로 문학 실력을 높여줍니다. 시간 단축, 문학 이해, 문학을 진짜 재밌게 가르쳐서 학생들이 문학에 눈을 떴다라고 할 정도로 칭찬이 자자합니다. 교재는 오직 평가원 기출만 사용하시고 지문 한 세트 해설 한 세트로 구성된 심플한 퀄리티. 현재 시대인재 재종에서 강의하시며 단과반은 일 년에 딱 두 번 겨울방학과 여름방학 구회 특강만 진행합니다. 모든 강의가 대기도 안 빠지는 인기 강의입니다. 감동인의 인생 국어쌤, 이런 평가가 대부분입니다. 웃긴데 기가 막히게 잘 가르치는 문학의 GOAT. 김재훈 쌤, 수능 문학 진짜 실력 올리고 싶다면 시대인재에서 확인하세요. 더 많은 유익한 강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